하면서 가불을 딱 한 번 해줬어. 근데 걔는 가불 해달라는 말이 이게 붙어있는 애들이야. 우리 사무실 직원에도 가불 해달라는 애 하나 있었지?
네, 맞아요.
근데 안 해줬잖아. 난 가불 안 해줘.
응.
왜냐면 가불을 해달라고 하는 애들 치고 정상적인 애들이 별로 없어.
대표님, 제가 최근에 본 그 뉴스의 사연인데요.
음,
직원이 월급을 가불하고 안 나온다 이런 내용이었어요.
음, 음, 음,
처음에 면접 볼 때 너무 열심히 일을 하겠다고 책임감을 보인 거죠.
음,
이분이 면접에서 합격을 시켰고 같이 일을 하는데 처음에는 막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이제 아이가 아프다면서 급하게 가불을 요청을 한 거예요. 아기가 아프다는데 가불을 해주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막 10만 원, 20만 원, 근데 나중에 이게 100만 원 전체. 그래서 이제 사장님도 아 이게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갖고 이제 가불 안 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채업자한테 전화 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. 협박을 하면서 뭐 가게에 찾아가겠다. 당장 돈을 갚아라고 해라. 이제 사장님은 또 그 전화까지 받으니까 너 많이 힘드냐? 돈이 필요하냐? 뭐 이런 식으로 했더니 아 너무 힘들다. 그래서 그럼 가불을 좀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. 그러면 내가 사채를 갖고 뭐 이렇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. 그래서 그 대표님도 그 돈을 다시 해주신 거예요. 그 사장님이 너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된다. 사채업자까지 전화를 했고 직원들도 돈 갚아야 된다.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전화를 해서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정말 감사했습니다. 라고 인사를 하더래요. 그랬는데 진짜 그 다음날부터는 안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.
이제 조금 우리가 이게 참 애매한 일이긴 한데 이런 부분을 생각해야 돼. 첫 번째, 내가 장사하면서 가불을 딱 한 번 해줬어. 어렸을 때. 한 20만 원, 30만 원도 해줬겠지? 근데 걔는 가불 해달라는 말이 이게 붙어있는 애들이야. 우리 사무실 직원에도 가불 해달라는 애 하나 있었지? 근데 안 해줬잖아.
네, 맞아요.
난 가불 안 해줘.
응,
왜냐면 가불을 해달라고 하는 애들 치고 정상적인 애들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가정 자체의 어떤 생활이 패턴이 너무 불규칙적이고 생활이 좀 안 좋아. 그래서 나는 직원 중에 가불 해달라는 사람이 가불 해달라면 안 해줘. 근데 뭐 우리 실장 같은 사람 가불 해달라면 가불이 문제가 아니라 걱정을 하지.
네.
집에 뭔 일 있어? 한 번도 가불 안 하는 사람 가불 해달라면은 걱정을 하겠지.
음, 음,
그럴 땐 내 돈이라도 빌려주겠지. 하지만 입사한 지 몇 개월 차 된 애가 가불 해달라는 건 절대 안 해줘.
음,
그냥 그만두겠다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야. 내 경험에 의하면. 그래서 이제 식당 하는 사람들 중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애가 너무 일을 잘해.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.
네. 네네.
그놈들은 그 패턴을 알아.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해주는 척 하면 사장이 날 안 놓치기 위해서 가불을 해준다는 거 알아.
음, 아,
그래서 그런 사람들 조심해야 돼.
음,
그러니까 가불 해달라고 3개월, 4개월 된 애가 가불 해달라는 건 나가겠다는 얘기야. 해주면 안 돼. 근데 맨 처음에 10만 원, 20만 원 시작해. 그렇게 <laughs> 똑같은 패턴으로.
네.
그게 나 그 새끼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가불 해주면 안 돼. 차라리 정말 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면 돈을 빌려주는 거지.
음,
차용증을 해가지고 돈을 빌려주는 거야. 그래야 이게 뭔가 이 나중에 법적으로 대항력도 좀 생겨. 가불은 안 돼. 그 여기 옛날에 그 주방장 할 때도 나한테 가불 해달라는데 가불 안 해주고 걔 허리 아파가지고 수술할 때 돈 빌려줬지 내가 그냥.
네네네. 음,
가불은 필요 없다. 빌려주겠다. 나중에 갚아라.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. 물론 그 돈도 민사는 못 받을 수 있어.
음,
하지만 가불은 해주면 안 돼. 가불은 그 다음 달, 그 다음 달, 그 다음 달 계속 그 직원과 나의 관계를 계속 괴롭혀. 그 내용 자체가. 가불 해주면 안 돼.
음.
그리고 그런 놈들의 수법은 거의 다 비슷해. 일 잘하는 척하고 가불해가고 나쁜 놈이지. 옛날에 2000년대 초반에 CCTV가 없었던 시절이었는데 새로 들어온 입사한 아줌마가 들어온 뒤 보름 뒤부터 지갑이 두 번 없어진 거야.
음,
근데 직원들은 다 그 아줌마를 지목을 했지. 나는 또 선의의 어떤 그런 마음으로 그 사람 의심하지 말자. 아닐 수도 있다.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결국엔 직원들이 반발이 심해서 그 아줌마를 내보냈어. 근데 그 아줌마 그만둔 날 그날 내가 저녁에 집에 가면서 가만히 생각해봤어. 이 아줌마한테 이런 문자를 보내면 어떤 반응일까? 그래서 그 아줌마한테 뭐라고 문자를 보냈냐면은, 아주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지갑을 찾아가지고 이마트에서 지갑을 찾았다, 쓰레기통에서.
네.
그래서 경찰서에 맡겼다. 지문감시 맡겨놨으니까 이제 아닌 거 금방 밝혀질 거다. 그랬어. 문자로.
어,
아, 다음번에는요, 식당을 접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권리금을 잘 받을 수 있는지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근데 그 아줌마가 새벽 5시에 문자가 온 거야. 사장님, 내일 아침에 좀 뵐 수 있냐고. 문자가 온 거야. 할 얘기가 있다고.
네.
그래서 내가 걸려든 걸 알았지. 그 단지에다가 거짓말하는 사람 손 넣으면 뱀이 물린다는 옛날 얘기 있잖아.
어, 어, 어.
그런 거야. 그런 식으로 걸려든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그 아줌마가 그 다음 나왔어. 그래서 경찰서에 맡겼는데 왜요? 그러니까 한 번만 살려달라고 자기. 그 뒤에 이마트 있잖아.
어, 음,
아다리 맞았던 거지 아무튼. 그래서 거기 주웠다고 하니까 이제 놀란 거지 그 아줌마가.
어,
그래가지고 근데 그 아줌마가 애가 셋이었어. 그래서 거기서 막 엄청 울고불고 막 사정을 한 거야, 커피숍에서.
어, 어, 어.
그래가지고 그러면 일단 돈 다 돌려줘라, 지갑 다 물어줘라 그랬지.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러긴 한 거야.
네.
근데 가게 갔더니 아줌마들이 막 난리가 난 거야.
어,
죽여버리겠다고. 어? 어디서 지갑을 훔치기 미친 막 난리가 난 거야.
어,
그래가지고 그 돈 다 물려받고 그 아줌마 이제 포스에서 돈이 좀 없어진 게 있었는데 그것도 내가 이제 다 돌려받으려고 그랬는데 그것만 공제하고 그냥 월급을 다 줬어.
어,
그 아줌마.
음, 네.
애가 셋이라고 하니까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무튼 이것과 연관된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직원들의 어떤 그런 문제는 그러니까 그 가불에 대한 문제는 가불을 절대 해주면 안 돼. 절대 안 돼.
음.
식당에서 일하는 게 힘들다면, 매출이 계속 줄고 있다면, 바쁜 만큼 효율이 나오지 않는다면, 주방 설계가 필요하다면, 식당 운영의 신, 민쿡에게 연락 주세요.
근데 대표님 말대로 그 지갑에 손대신 분도 그렇고 내가 정말 형편이 어려워서 내일 아침에 우리 애기들 먹일 쌀도 한 톨 없어.
어. 음. 음.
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가불을 해야 돼.
음.
아니면 내가 어쩔 수 없이 남의 지갑에 손을 대.
음.
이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없어. 요즘에 굶어 죽는 사람이 어딨니? <laughs> 맛있는 걸 못 먹어서 짜증 날 뿐이지.
음.
그런 거야. 그래서 가불은 절대 해주면 안 돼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